사실 별건 없어요. 별건 없지만 제가 또 어디서 본 게 있어가지고 What's in my bag이라고 난장판이네요. 네.
파운데이션이라도 하나 바르고 나가면 특히 이런 하얀 색깔.
어... 어, 여러분 그러면 그 What's in my bag을 지금 끝났거든요? What's in my pouch까지 한번 가볼까요? 너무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서 pouch 공개를 해볼게요. 잠시만요. 여러분 확인 한 번만 할게요. 음, 음. 아, 네, 딱 정말 오 분 컷이에요. <laughs> 우선 코로나 바이러스에 알맞게 손세정제 이렇게 하나. 벌써 요만큼이나 써버렸어. 또, 자, 요거 하나 정도는 챙겨야 되지 않나. 네, 그래서 쿠션도 하나 잘 쓰고 있고요. 그리고 립! 립도 하나 슥. 립밤도 하나 챙깁니다. 아, 제가 또 여러분 갑자기 아, 오늘 고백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. 립밤이 없으면 저는 많이 불안해요. 좀 건조해가지고. 근데 전체적으로 피부가 건조한데 입술에 좀 몰빵돼가지고 저는 립밤이 없으면 많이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립밤 하나 또 들고 다니고요.
제 건조함이 약간
요거는 그냥 이렇게 색깔 있는 립밤 있죠? 촉촉한 거. 왜냐면은 화장을 잘 안 하기 때문에 화장 안 할 때 바르려고 슥슥. 어, 제가 화장을 잘 안 하지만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뷰러예요. <laughs> 아, 좀 되게 창피하네요. 뷰러를 꼭 챙깁니다. 그래서 졸려 보인다, 생기가 좀 부족하다, 찝어 올립니다. 그리고 제가 이상하게 저는 이 속눈썹이 이렇게 조금 처져, 처져, 잘 처져요. 그래서 처져서 요 눈 안으로 막 들어가는 그런 눈 아시나요? 약간 그런 거여가지고 제가 요 아이를 눈 아플 때도 필요하니까 이것도 잘 챙기고 있습니다. 음, 그, 거의 다 끝났어. 이제 없어. 이거! 이것도 제가 잘 쓰고 있는 멀티팟이라고 써있거든요? 정말 이 친구 멀티예요. 입술에도 발라도 되고 볼터치에 발라도 되고 전 정말 급할 때는 섀도우처럼도 이렇게 이렇게. 이게 보시, 보시면 여러분 조금 아 좀 더럽다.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이, 이거 아 그 뭐라고 해야 되죠? 크림? 제형? 이렇게 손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. 잘 몰라가지고 이 아, 이 크림이라고 해야 되나? 고무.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그 네, 아무튼 그런 제형인데 비상시. 어, 나 오늘 누구 만날 생각이 없었는데 어머 갑자기 나 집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머 잠깐 보자고 하네? 어머 큰일이네? 약간 이럴 때 쓰기 좋은 아이템입니다. 요거 요거. 네.
이거 이렇게 다 나와도 돼요? 그리고 요거는 컨실러. 진짜 안 쓰는데 이거는 거의 새 거다. 잘 안 쓴다. 귀찮다. 괜찮죠? 불량. <laughs> 네, 아무튼 이렇게 What's in my bag에서 What's in my pouch까지 어떠세요? 안 궁금하셨는데 제가 보여드린 건 아니겠죠? <laughs> 공유하고 싶기도 하고 또 가끔 에스엔에스에서 제가 쓰는 어떤 제품들 궁금해하시는 팬분들도 몇 분 계세요. 많진 않지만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다음 영상은 또 어떤 걸 하면 좋을지 한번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. 안녕! 안녕!